오늘 2023년도 4월 9일 부활절을 또 여기서 맞이하고 또 이 부활절을 계기로 중국 공산당 그 소멸과 중국 공산당의 사악함의 본질을 폭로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자리에서 전 세계를 향하여 우리 목소리를 전파하고 중국 공산당을 철저하게 소멸하기 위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을 뜻깊게 가진 데 대해서 정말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과 전 세계 인류가 힘을 합쳐가지고 중국 공산당을 싸워서 소멸할 때까지 힘차게 우리 함께 나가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 정도농장의 히말라야 한국 정도농장의 요나단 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가르침과 응원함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협의에 참가해 주신 이렇게 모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집회 목적이 중국 공산당을 소멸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요. 뭐 이 진실을 이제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다 알고 이제 다 같이 중국 공산당을 이제 소멸하는데 동참해 줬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郭文贵先生灭共无罪，灭掉中国共产党是全人类正义的需要。文贵先生灭共无罪，立即释放郭文贵先生，立即释放郭文贵先生。郭文贵先生灭共无罪，灭掉中国共产党是全人类正义的需要。Take down CCP！
和韩国的战友们在一块儿参加抗议游行活动，我们声援郭先生，我们抗议司法不公，我们在这里发出我们的声音，我们要让全世界知道迈尔斯郭他是无罪的，我们跟着他是为了追求新中国联邦，我们追求民主自由，我们要 take down CCP，我们要实现我们的理想，实现我们的喜马拉雅。我们在全世界拥有我们的新中国联邦组织。我们代表着14亿的中国人民，我们是正义的，共产党是邪恶的，它是来自于外部的马列政权，它不是我们中国人。我们要 take down CCP 来实现我们的喜马拉雅。谢谢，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大家好，我是韩国农场的战友艾诗人。我们站在这里，就是要捍卫民主自由，要求美国司法部无条件释放我们的郭文贵先生，因为他是为人类自由民主而战，他是无罪的，他是个义人，所以我们站在这里就是要和平抗议美国司法部必须放出我们的郭先生。我们站在这里的目的就是要消灭这个世界上最邪恶的组织——中国共产党。Take down the CCP! Free, free Miles Guo!
예, 안녕하십니까？我们是消灭邪恶中国共产党的新中国联邦人。我们这次游行是要释放我们的郭文贵先生，因为他是被中共迫害的。我们要 take down CCP， Free Miles Guo。감사합니다。
저는 신중국 연방의 지지자 박창혁이라고 합니다. 오늘 나온 이유는 중국 공산당이 악마의 손에 이미 미국이나 한국이나 다 버려왔습니다. 예. 우리는 앞서서 중국 공산당을 소멸해야만 전 인류의 행복을 올 거고 한국의 평화가 올 것입니다.
아, 네. 저도 한마디 하고 싶어서 나왔는데요. 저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사악한 중국 공산당을 소멸하자.
성경에는 하나님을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하지 말아라.
Take down CCP, take down CCP, take down CCP.
너희는 내 말을 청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경을 보시면은 자유를 지킬 수 있는 실마리가 있습니다.
Free Miles Guo, Free Miles Guo, Free Miles Guo.
중국 공산당은 중국에는 혁명의 아버지 손문 선생이 있었습니다. 손문 선생은 중국 공산당에서도 무시를 못합니다. 그런데 천안문 광장에 손문 선생이 사진이 걸려있지 않고 모택동 사진이 아직도 걸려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국 혁명의 역사가 왜곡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국은 아직도 혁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신해혁명이 있은 지 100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중국은 미완의 혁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손문 선생의 정신을 중국 공산당도 어렴풋이 받아들이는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청왕조가 무너지고 나서 중국 공산당 왕조가 새로 들어섰어요. 이거는 청왕조보다 더 잡탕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국 혁명을 위해서 우리 관심을 중국 혁명을 위해서 이렇게 깃발을 드신 분들을 위해서 한국 국민들이 격려를 해주고 해줘야 됩니다. 이거 얘기는 정치인들이나 지도자들은 외교관계 때문에 이렇게 참 말하기가 어려운 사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민단체들은 앞장서서 이분들 손을 좀 잡아줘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북한 주민들에게 대해서 북한 인권운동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북한 인권운동이나 우리 중국 인민들의 인권 정말 거기도 못지않게 심각합니다. 상해에 가면은 상해 시민이 아니면 상해 시민끼리 결혼 안 하면은 상해에 있는 좋은 학교에 애들 학교도 못 보냅니다. 엄연히 차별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공산당입니까? 공산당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그래서 우리 신중국 연방이 완성될 때까지 한족, 우리 몽고족, 우리 저기 조선족, 우리 장족, 뭐 여러 가지 이런 중국의 민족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그야말로 신중국 연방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투쟁할 때 동아시아의 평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때 가서야 저 파주 철책선, 파주시에 있는 그 철책선들이 걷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대륙에 자유의 물결이 없는 이상은 우리 통일은 그냥 공연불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인민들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저 휴전선을 무너뜨리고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키는데 우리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더구나 우리 대만인들 그리고 또 일본인들 이렇게 우리가 자유에 각성한 우리 세계 시민들이 우리 힘을 합쳐가지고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를 종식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온건한 투쟁으로 합법적인 투쟁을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중국 공산당 종식을 위해서, 중국의 종식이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중국의 종식은 아닙니다. 저희는 중국을 존중합니다. 중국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는 종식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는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에 있는 한은 정치적 주장으로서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는 종식시켜야 된다. 그 일당 독재가 종식돼야만 북조선의 저 신음하는 19세기에 살고 있는 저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 중국인들의 도움이 정말 절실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중국인들이 오늘 이 자리에 신중국 연방이라는 깃발로 섰지만, 그리고 신중국 연방을 이끌고 가는 고원구이 선생이 체포가 돼서 지금 오늘 이슈가 크지만은, 그것보다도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야말로 무슨 정치적인 의도나 어떠한 사심도 없이 정말 자유를 위해서 자유를 갈구하고자 대한민국에 오신 분이고, 나 혼자만 자유를 누리기가 못해서 오늘 힘을 합쳐서 자기 희생을 무릅쓰고 오늘 이 자리에 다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다 같이 구호를 한번 하고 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호를 한번 하겠습니다. 한국말 하실 줄 알죠? 중국 공산당 종식 시키자 이렇게 하면은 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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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해주세요. 자, 중국 공산당 종식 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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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종식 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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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저희들도 잘 몰랐는데 이렇게 나와 주셔가지고 저희들을 힘내라고 또 전 세계 우리 인류가 단결하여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내에서 우리 신중국 연방 국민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합치는 것을 보고 함께 중국 공산당 소멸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还有那个，我跟大家说一下，这个刚才这位先生金先生吧，他基于我们新中国联邦我们的战友都是出于一个没有利益的那种，就是无私的一个社会团体，作为一个新时代的一个新中国联邦人啊，站出来，把中国共产党的这种统治，70年、80年的这种统治要终结在未来的几年之内啊，他是赞同我们新中国联邦的这种理念，而且是他分明的说了，他的意思不是把中国给那个消灭，他消灭的是中国共产党。
就是这一个独裁政权。中国是他也是很爱我们中国，也支持我们中国人啊，对中国人、中国人民、中国国家，他持有怜悯的一个那个心啊，所以他分明的跟大韩民国国民说，他的目的是支持我们的这种目的是出于一个消灭一个邪恶的政党啊，共产党啊，这是也涉及到大韩民国的利益，跟北韩啊，也现在还存在这个北韩啊，北韩的劳动党，所以大韩民国的情况和中国的这种情况是很相似的啊，也有一个历史上的一个连接啊，所以他是认真的支持啊，坚决的支持我们新中国联邦在韩国活动，而且是跟韩国的这些愿意消灭中共的这些我们的就是善良的老百姓一起站出来啊，他是一个这样的一个思想下啊，就刚才演讲啊，所以他是特别支持我们新中国联邦和新中国联邦人啊，谢谢。然后呢，여러분 이제 금방 제가 이제 그분이 연설을 제가 우리 중국 동지들하고 우리 전우들한테 전달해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 저기 잠깐만요. 우리 여기 연설할 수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这位是我们一直跟着我们就是来参与我们游行活动的一个韩国的年轻人啊，他特别热爱我们的中国，还有台湾啊，他一直拿着这个台湾，还有我们联邦旗啊，还有一个他日本的啊，他是除了中国共产党之外都喜欢啊，一直都在出来支持我们，所以这一位还有一个是这位，这两位一直都是出来支持我们的。이 두 분은 계속 우리와 함께 신중국 연방의 시위 활동, 각종 집회에 계속 참가하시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정말 감사했고 용감하게 많은 분들이 우리 신중연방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나와서 집회하고 시위하면은 걱정거리가 하나가 있어요. 중국 공산당이 나와서 해코지하지 않을까, 혹은 다른 데미지를 입지 않을까, 이런 걱정거리가 있는데 사실 이런 걱정거리가 우리도 없는 거가 아닙니다.
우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중국에서 여기 있는 분들 거의 다 중국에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중국에 있다가 한국에 왔다가 보면은 자유 대한민국이란 이 나라의 그 뭐랄까 중국하고 틀린 점, 너무나도 틀린 점이 많은 거예요. 때문에 자발적으로 고원구 선생의 방송을 들으면서 또 듣고 아, 그 말이 맞다. 그런 사상은 지지하고 중국 공산당을 소멸돼야 내가 진정으로 자유를 얻을 수가 있고, 더욱이는 사상, 사회, 문화가 자유를 얻을 뿐만 아니라 영혼의 자유도 획득할 수 있다. 그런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리 나와 있는 분들 다 여기에 나와 있었고, 그리고 데미지 있는데 어느 것이 데미지 입더라 하더라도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중국 공산당을 소멸해야만이 더 큰 손해를 보지 않고 내가 정말 내 마음속에 내가 원하던 걸 원하는 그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나온 것입니다. 다행히도 현재까지 저희들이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소프트적인 그런 피해는 있지만 그 물리적 피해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래서 우리는 뭘 바라냐? 옛날에 혁명이란 것은 거의 다 피를 봤어요. 우리 폭력혁명은 피를 보지 않는 혁명이라고 고원구 선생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중국 공산당이 싫고 하지만은 중국 공산당 당원도 사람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사람입니다. 단지 그들은 공산주의가 우리들의 인생을 이끌어주고 궁극적인 인류 해방을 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공산당을 지지하고, 또는 많은 분들은 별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공산당을 믿고 따르고 당원에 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공산당원이라도 만약 중국 공산당 소멸에 함께 하겠다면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자, 그러면 죄송한데 제가 말 길어졌어요. 예, 우리 차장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 신중국 연방을 줄고 이제는 한 몇 년 되죠? 지지한 지. 저하고 2018년도에 봤죠. 8.15에. 예, 그때 제가 거리에서 봤어요. 8.15에서. 광화문에서 봤어요. 우리 저기 농장주하고 같이 봤는데, 그때부터 우리가 계속 또 연락이 돼가지고 이렇게 우리 지지자 참 감사하고, 우리 대한민국과 전 세계 우리 중국 화교들, 그리고 중국 국내에 있는 국민들하고 좀 한마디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일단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경기도 안산시에서 왔고요. 이 우파 활동을 하게 된 지 10년이 넘었고요. 제가 신중국 연방 활동하기 전까지는 북한 인권에 대해서 활동하고요. 탈북자 북송반대 활동하게 되다가 중국 공산당의 문제, 파룬궁 인권, 티베트, 위구르 그 중국 내 소수 민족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가 그 신중국 연방이라는 그 망명정부를 알게 되었고, 말수과郭文贵 선생님을 알게 됐고, 스티브 배넌 대표님의 방송을 보여서 아, 이래서 이 신중국 연방 New Federal State of China 이 좋은 단체를 알게 되어서 신중국 연방 지지자가 되었고, 이 행사에 나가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그리고 이 중국 공산당 깡패 정권, 그게 합법적인 정부입니까? 70년 이내 많은 중국 인민들이 떼죽음을 당하게 되고 기근, 민족의 신앙, 전통, 종교, 도덕을 다 때려부순 게 저 중국 공산당들입니다. 천안문 사태에 이어서 파룬궁 사건, 홍콩 시위 탄압을 한 것이 저 중국 공산당이고, 우한폐렴 코로나 방역 사기를 빙자로 13억 중국 인민을 탄압한 것이 그 중국 공산당입니다. 이 중국 공산당을 붕괴시켜야 중국 인민들이 해방이 되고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이 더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홍콩도 해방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중국 연방의 망명정부의 한 사람이고 인민의 한 사람으로서 한국인으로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반드시 이 세계에서 사라질 것이고 반드시 전 세계 인민들은 해방을 맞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제창합니다. Take down the CCP! Down CCP! Take down the CCP! Take down the CCP! 중국 공산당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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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这个他们是非常精彩的演讲啊，是我们好几年的那个战友了。那我们再次感谢一下，是我们那个金基树변호사律师，他是律师啊，我们新中国联邦人应该感谢的一位，以后有可能成为你的战友呢。 <laughs> 好，这个 오늘 우리 김기수 변호사님, 우선 존경하는 김기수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신 한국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온 또 그거 한국 정보원 정보관님, 한국 경찰, 우리의 안전을 위하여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战友们，那个还有谁要那个？现在自由发言时间，没有啥自由发言时间的情况下， 제가 또 한마디 말하고 싶어요. 그죠? 저는 중국 사람하고 중국 공산당은 다릅니다. 중국과 중국 공산당하고도 다릅니다. 저희들은 완전히 사악한 중국 공산당의 뿌리를 뽑기 위해서 나온 국가요. 탄생한 국가. 그것도 꽁군 세상이 2020년 6월 4일에 창립했고, 지금 계속 계속 더 크게 벌어고 가고 있습니다. 정말 또 말하고 싶은 거는 동방민주 비밀경찰 사태하고 주옥파, 특별히 그거 공작학원, 이거 공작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한국의 문화의 침투요. 그거는 무엇보다 다 위험해요. 그냥. 나라 하나는 그거 국가 하나는 문화가 그거 계속 이어져야 가는 거예요. 문화가 침투했으면 한국 문화가 없어져요. 완전히 중국 공산당의 빨갱이 문화가 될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다 같이 합쳐서 힘을 모아가서 중국 공산당을 없어치워야 돼요. 몰아낸 거 아니고 뿌리채로 없어치워야 돼요. Take down CCP! Take down CCP! Take down CCP! Free Miles Guo! Free Miles Guo! Free Miles Guo!
Free Miles Guo!
释放郭文贵先生！
释放郭文贵先生！
释放王雁平女士！
释放王雁平女士。我们要跟中国共产党说不。他并没有那么了不起，我们要勇敢的呐喊，向共产党说，我们是消灭中国共产党的新中国人。
我们是消灭中国共产党的新中国人。
우리는 중국 공산당을 소멸하는 신중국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들은 중국 공산당하고 다릅니다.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장시간 동안 이렇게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체는 여러분들과 같이 식사도 한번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조금 좀 다른 뭐 원인이 좀 있어가지고 우리끼리만 <laughs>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간을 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자리를 만들도록 할 것입니다. 예, 공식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고 또 함께 중국 공산당을 소멸하기 위해서 계속 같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하고 신중국 연방은 형제 나라이고 형제 국가입니다. 때문에 이제부터는 중국 공산당이 통치하는 중국이 아니고 신중국 연방의 국민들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자유중국, 신중국 연방, 그리고 전 세계 공산주의는 얼마 머지않아서 전부 소멸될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의 흐름이고 역사의 필요이며 역사의 필연적인 방향입니다. 이건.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중국 공산당 대사관 앞에서 저희들이 오후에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Free Miles Guo 또는 공산당아 우리를 괴롭히지 말고 고원구 선생을 탄압하지 말고 전 세계 인민을 탄압하지 말고 노예로 만들 생각을 버리고 투항을 하고 지구에서 조용하게 소멸되면 가장 좋겠다. 피를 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共产党不能代表中国人，灭掉中国共产党是全人类正义的需要。文贵先生灭共无罪，释放郭文贵先生。郭文贵先生灭共无罪，释放郭文贵先生，灭掉中国共产党是全人类正义的需要，共产党不能代表中国人，中国人不用共产党代表，take down CCP，共产党你完了！
共产党，你完了！共产党，你真的完了！
共产党，你完了！
好，
举起盾牌肩并肩。
筑成坚战险恶，日起变西前勇士保卫着国旗的尊严，让热血激情让生命正永恒，华夏儿女的心声。